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사라진 진주성 외성을 조사하기 위해 진주성에 오게 되었습니다.
현재 시민들의 삶의 터전이지만 과거에는 진주성 외성의 내부였습니다. 진주성은 남강을 끼고 외성의 둘레를 사 킬로미터로 쌓고 내성은 일 점 칠 킬로미터에 이른다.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 진주성을 무너뜨렸다. 진주성은 전란이 끝난 후에 다시 쌓았다. 이때 중축을 주관한 이수일은 과거 김수가 확장했던 성의 규모가 너무 커서 방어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좀 더 안으로 성을 쌓았다. 그래서 임진왜란 당시의 진주성이 지금보다 더 넓었다는 사실이 분명하나 실제 그 규모가 어떠했는지는 정확히 알기 어렵다.
말씀드리자면 천삼백육 년에 또 진주성을 수축시키고 천구백육 년 일제시대 때 외성을 헐어서 대사지를 매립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성, 외성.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모습이 된 게 천구백육 년. 어, 그때. 네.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에는 한국전쟁 때는 촉석루가 불탑니다. 네. 그리고 중앙초등학교 있는 자리, 교육청 있는 자리가 옛날에 대사지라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북장대 밑에 있는 곳인데요. 여기가 외성과 내성이 분리되는 부분입니다. 내성은 보다시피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지만 외성은 이렇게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외성이 있던 곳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그 외성의 유구가 발견된 곳 중 하나인 옛 중앙파출소 앞입니다. 고, 과거 고종 때 일제가 대사지라는 연못을 메우기 위해 내성 일부와 외성 전체를 헐었습니다. 그러나 외성의 흔적을 찾기 위한 계속된 노력으로 드디어 외성의 흔적이 발견되었고 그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우리는 비록 발굴대의 현장은 볼 수 없으나 여태껏 아무리 찾아도 발견되지 못했던 외성의 흔적을 찾게 되어 기쁩니다. 그러나 복구하지 않고 덮어버렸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천년고도 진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진주에는 진주성을 제외하고 그렇다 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
천년고도라는 말에 걸맞으려면 적어도 진주의 역사에 있어서 임진왜란 때 진주를 지켜준, 어쩌면 우리나라를 지켜주었던 진주 외성 정도는 복원해야만 합니다. 복원을 시켜서 일반 시민들도 진주성과 진주의 외성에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보면서 크게 놀란 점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외성의 존재와 둘째는 연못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셋째는 이 두 가지 모두 일제에 의해 모두 소질, 소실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대사지란 연못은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인 거주기를 만들기 위해 외성을 허문 흙과 돌로 메워졌습니다. 사라진 유적은 안타깝지만 우리가 기억할 수는 있습니다. 진주성 외성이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져 간다는 사실이 안타깝습니다. 끝.
대회를 통해 진주성 외성에 대한 유씨씨를 제작하게 되면서 그동안 진주성에 관련된 역사를 배우게 되고 또 새로운 사실을 찾게 되어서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저도 진주 시민으로서 진주유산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항상 눈여겨보도록 할 것입니다. 우리 진주가 많은 사랑으로 역사가 살아있는 가장 멋진 지역으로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